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전에 찾아 나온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함께할 줄 믿습니다. 됩니다. 잘 됩니다. 갈수록 더 잘 됩니다.
갈수록 더 잘 됩니다.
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 받을 말씀의 제목입니다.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사람이 되십시오.
믿음의 사람이 되십시오.
네, 왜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할까? 세상이 많이 흉흉합니다. 죄악으로 점점 어두워지고 있습니다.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코로나가 겹쳐서 많이 힘들고 지쳐만 가고 있는 현실입니다. 이제 백신도 들어오고 서서히 좋은 징조가 이루어지고 있지만 여전히 모든 국민이 항체가 어, 형성되어서 안심하게 살 수 있는 그 시기는 언제일지는 알 수 없는 이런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환경 가운데 흔들리지 마시고 여러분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이 로마서의 오늘 본문의 말씀은요, 로마서는 성경 중에 성경입니다. 아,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성경 말씀이지만 그 중에 가장 엑기스적인 말씀의 핵심이 사실은 이 로마서에 있는 거예요. 성경은 우리에게 구원을 가져다주는 책입니다. 이 구원에 대한 교리적으로 가장 확실하게 정리를 해서 우리에게 이론을 가르쳐주는 책이 바로 로마서예요. 로마서는 구원의 도리를 가장 확실하게 논리적으로 우리에게 증언해주는 귀한 책입니다. 오늘 사 장은 어떤 위치에 있느냐? 어, 로마서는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일 장을 사실은 일 절부터 어, 로마서 전체에 대한 서론이 끝이 나면 곧바로 이렇게 이방인의 죄에 대하여 고발을 합니다. 이 장에 넘어가면 이방인들만 죄인이 아니라 유대인들도 동일하게 죄인이다라는 사실을 고발을 하죠. 그래서 결국 삼 장에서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다고 이야기합니다. 어, 결국 이제 에, 의인은 한 사람도 없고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다 죄 아래 놓여 있다. 유대인들은 율법을 받았기 때문에 율법으로 그들은 의로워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율법은 결코 죄를 깨닫게 할 뿐이지 율법 자체가 구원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사장 들어서 이제 믿음으로 의롭게 되어지는 그 이야기를 하는 거죠. 믿음으로 의롭게 된 사람이 누구냐? 믿음의 조상 바로 아브라함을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유대인들은 스스로 선민이었기 때문에 자기들은 율법으로 얼마든지 의로워지고 구원받을 수 있는 것으로 생각했다는 거죠. 이 율법에 정통했던 사도 바울, 율법의 학자의 계열에서 장래가 촉망되었던 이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납니다. 부활하신 그 주님을 만남으로 인하여 자기가 과거에 가지고 있었던 모든 지식이 헛것이었다. 그의 모든 수고는 아무것도 아니었다고 하는 것을 그는 알게 된 거죠. 그래서 로마에 있는 교인들에게 보낸 편지지만 로마에 한 번도 가보지 않았고 또 로마 교인들과 아무런 연관이 없지만 이미 믿음 안에서 영적인 교감이 충분히 이루어졌고 그들에게 믿음의 도리를, 구원받는 그 여정을 잘 설명을 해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어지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하냐? 그것은 믿음밖에 없는 줄 압니다. 왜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어야 하는가? 하나님의 상속자가 아니면 반대로 우리는 마귀의 상속자가 되는 거예요. 마귀의 종이고 마귀의 상속자가 되는 거예요.
사단은 결국은 멸망하게 될 것이고 무저갱에 들어가서 영원히 나올 수 없는 어두움의 곳에서, 캄캄한 곳에서 형벌 가운데 처해져야 되는데, 결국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마귀의 종으로서 그렇게 형편없는 어두움에 갇혀서 영원히 울며 불며 그렇게 후회하고 지내야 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사실. 그런데 오늘 부활하신 그 예수님, 사도 바울이 만났던 그 부활의 주님을 바라보며 믿음을 가지게 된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은 이 아브라함의 영적인 후손이 되어져서 아브라함이 가 있는 낙원에 가게 될 것이고 결국 영원한 천국이 저와 여러분의 것이 되어지는 줄 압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이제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할까요? 여러분, 바라옵기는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브라함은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오늘 아브라함의 그 위대한 믿음을 우리는 볼 수가 있는데, 아브라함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 유대인에게 있어서 믿음의 조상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아브라함의 때는 아직 율법이 나타나기 전입니다. 율법은 언제 나타나게 될까요? 율법은 바로 모세로부터 시작이 되어지는 거죠. 율법이 있기 전에 사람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 아브라함은 어떤 믿음을 가졌냐? 아브라함이 등장되어지는 것은 창세기 십이 장에 등장이 되어집니다. 여러분, 창세기는 이렇습니다. 네 가지의 사건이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 네 사람이 등장이 되어져요. 창세기. 창조, 타락, 그리고 또 홍수 바벨 사건이라고 하는 이 네 사건이 끝이 나고 이제 족장 시대가 열려지는데 처음 등장하는 사람이 바로 십이 장이에요. 십일 장까지 이런 하나님의 사건의 기록이라고 한다면 십이 장부터 오십 장까지는 사람에 대한 기록이 등장이 되어지는데 그 십이 장이 바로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는 아브라함이 등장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우리가 말을 하는데 아브라함의 신앙이 어떤 신앙이었을까요? 한마디로 아브라함과 같은 상속자가 되어야 되는데, 그렇다면 아브라함이 믿었던 그 믿음이 어떤 믿음이었는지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거죠. 자기가 살고 있던 갈대아 우르를 떠나라. 데라를 따라서 하란까지 오게 되죠. 하란이 목적지가 아닙니다. 거쳐가는 그냥 거점의 도시일 뿐이었습니다. 거기서 데라가 죽고 아브라함은 이제 유브라데 강을 건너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나안 땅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 과정들을 보면 아브라함은 바랄 수 없는 가운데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가 알지 못하는 곳으로 나아가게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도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이미 죄성이 가득 찬 사회에서 자라난 그는 여전히 인간의 연약함이 있었던 것은 부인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로마서 삼 장 십 절을 보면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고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이십삼 절에 보니까 삼 장 이십삼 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그렇다면 아브라함도 동일하게 죄인이었음을 우리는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사실은 필요하게 된 거예요. 예수님이 오심으로 인해서 한 사람 아담의 후손으로 인하여 우리는 다 멸망받을 수밖에 없었지만 두 번째 아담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모두가 다 구원받게 되어지는 줄 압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의 위대성이 어디에 있을까요?
분명한 목적지를 가르쳐주지도 않으면서 가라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목적지를 분명하게 보여줘도 가지를 않습니다. 이게 우리의 믿음의 오늘 현주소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분명한 현주소가 어디에 있습니까? 성경에 하나님의 말씀이 분명히 우리에게 기록을 해서 보여주고 있지만 우리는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믿지를 않는. 아브라함은 어땠을까요? 그때는 성경이 기록된 시대가 아닙니다. 아브라함에게 매일 나타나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도 아닙니다. 한 번씩 그냥 툭 나타나가지고 길게는 십 년 이상 그냥 아무것도 나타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마치 옆에 계신 것처럼 계속 들려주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것처럼 믿었던 사람이 아브라함인 줄 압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바랄 수 없는 가운데 바라보고 간 거예요. 하나님이 지명한 곳이 있다라고 믿고 가는 거예요. 처음부터 갈대아 우르를 떠날 때 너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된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냥 친척 아비 집을 떠나라 그러면 떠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앞에. 우리는 분명한 목적지가 다 완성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오늘 본문에도 나와 있지만 예수님의 부활하신 그대로를 믿는 그대로를 저와 여러분도 동일하게 부활의 소망 가운데 믿게 되는 줄 압니다. 분명한 기록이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믿지 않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교회를 나와도 믿지 않고 나오잖아요. 아무 의미 없이 그냥 시계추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듯이 말입니다. 그렇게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구원과 너무 먼 삶을 삽니다. 구원이 있기는 있는데 자기의 것이라고 확신하지 않는 채 믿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는 사실이에요. 이게 얼마나 안타까운 일인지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에게 참 어이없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아브라함 구십구 세, 그의 부인이 팔십구 세에 나타나서 아들이 내 안에 있을 것이다. 황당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상식 밖의 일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요. 구십구 세까지 산 것도 기적이잖아요. 오늘날로 말하면. 그 당시에 뭐 상황이 그렇게 좋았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어쨌거나 이미 여성으로서의 그 기능이 다 마비된 상태. 그러니까 사라가 내년 이맘때에 아들이 있을 것이다 라고 했을 때 피식 웃었다는 거죠. 그 웃음, 그게 이름이 이삭이 되는 거죠. 웃음. 이삭이 웃음이라는 거예요. 기쁨인데 그 웃음이 그 웃음이 되어버린 거예요. 자기는 웃을 때 비웃듯이 피식 웃었지만 오히려 그 웃음이 즐거운 웃음으로 오히려 다가온 것이 바로 그 가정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이 있었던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믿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하신다라고 믿었기 때문에 그렇게 계속해서 그 믿음이 진행되어진 줄 압니다. 아마도 한 번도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의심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날도 우리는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알고 믿음 하면 아브라함을 가장 먼저 떠올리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면 그의 믿음에 대한 평가를 잘 해주고 있습니다. 그의 후손들이, 유대인들이 그렇게 평가를 해주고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은요, 귀하디 귀한 이 독자 이삭을 참 모리아산에서 바치라 그러잖아요. 이 창세기 이십 장에 나오는 사건입니다. 참 그 이삭도 대단한 아들이에요. 사실은 따지고 보면. 바치라, 하나님이 다 준비할 것이다. 그걸 믿는 거예요. 그 아들이 또. 얼마나 아버지가 믿음으로 살았고 믿음의 모습을 보여줬으면 그 아들도 그 아버지의 그 모습을 보면서 그렇게 따라갔을까 생각이 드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할 때 상상 그 이상의 믿음을 우리에게 보여준 거예요. 우리가 아브라함처럼 믿어라. 못 믿습니다. 답은 딱 나오잖아요. 못 믿습니다. 근데 왜 우리가 아브라함을 자꾸 이야기해야 되느냐? 봐야 우리는 믿기 때문에. 봐도 안 믿는데 봐야 되기 때문에 보여준 거예요. 하나님이. 봐라. 아브라함 믿음을 봐라. 여러분, 그냥 우리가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어지는 게 아니, 그냥 우리가 믿어지는 게 아니, 아브라함이 이렇게 믿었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우리가 믿어야 되는데 보이지도 않고 성경에 기록되기는 했는데 가슴에 와 닿지도 않고, 그리고 그렇게 이 부활이 필요한 것도 아닌 것 같고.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이 필요합니까? 왜 필요해야 되죠? 왜 우리가 아브라함의 믿음이 나의 믿음이 되어야 되죠? 기독교의 정체성을 알지 못한 채 믿음의 삶을 살면 그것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라고 오히려 되레 질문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역으로 한번 생각해 보면 내가 왜 여기에 있지? 믿음의 자녀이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거예요. 왜 믿음의 자녀 돼야지? 라고 한다면 믿음의 자녀가 아니면 하나님과 아무런 관계가 없고 또 천국에 대한 소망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믿음의 자녀로 그 자녀의 신분으로 이곳에 있어야 된다라는 사실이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이 아브라함의 영적 후손이 되어서 상속자가 되어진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상속자는요, 이게 대단한 이게 단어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자녀들에게 뭐 상속을 남긴다 그러잖아요. 집이 있으면 집을 상속으로 남길 것이고, 땅이 있으면 땅을 상속으로 남길 거예요. 오늘 본문 시작이 이렇잖아요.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 그래요. 천국에 대한 상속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이미 아브라함을 믿을 때 이 땅에서도 이 땅에서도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 언약은 약속이잖아요. 이 세상의 상속자가 되어지는 이 말씀은 율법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고 이야기하잖아요. 무엇으로? 오직 믿음으로. 할렐루야. 그 믿음이 오늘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이 되어져야만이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어지고 이 땅에서도 충만하게 믿음으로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나아갈 수 있는 그 씨앗이, 생명의 씨앗이 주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씨앗이 있는데 묵은 씨앗 잘못 사면요, 뿌려도 싹이 잘 안 나더라고요.
그리고 죽은 씨앗인지도 몰라. 그 안에 생명이 있는지 없는지. 씨앗도 똑같은 씨앗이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에게 그 씨앗은 영생이라고 하는 생명의 씨앗이 우리에게 분명히 있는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으시고 부활의 소망 가운데 그렇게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십 절 말씀을 한번 주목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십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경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되는 사명이 있는데 무엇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까? 여러분, 세상의 헛된 종교는 공로를 자꾸 쌓으려고 하잖아요. 그래서 많은 돈을 주려고 하고 뭐 많은 막 헌신을 하려고 하는데 진짜 하나님께 영광은 다른 게 아니라 살아있는 그 믿음을 드려야 돼요. 내가 믿음의 사람인 것을 보여줘야 돼요. 그것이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믿음이 없어요. 생명력 있는 믿음이 없어요. 영생의 씨앗을 가진 그 믿음이 없다는 거예요. 그 믿음이 세상을 이기는데 말입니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이 믿음이 온 세상을 이기는 줄 믿습니다. 이미 믿을 때에 세상은 우리 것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세상을 이겨놓았기 때문에 그 부활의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그렇게 되어지는 줄 압니다. 이십사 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십사 절 시작. 의로 여기심을 받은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이니라. 부활의 주님을 믿는 그 믿음. 그래요. 왜 예수님이 죽었다고 이야기하는 거 하니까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어줌이 되었다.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우리의 죄는 사하여지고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그 부활의 소망을 우리에게 생명의 씨앗으로 주고 그래서 영생의 씨앗을 가진 자만이 영원한 천국이 우리의 것이 되는 거예요.
생명이 없는 씨앗, 죽은 거잖아요. 그런 믿음이 아니라 영생의 생명이 있는 그 씨앗이, 그 믿음의 씨앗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필요한 줄 압니다. 세상을 따라가지 마시고 세상의 논리와 세상의 요동함에 휘둘리지 마시고 오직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습니다. 믿음이 세상을 이긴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어서 영원한 천국이 저와 여러분의 것인 줄을 알고 늘 감사하며 행복해하는 그런 삶의 승리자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